비즈니스를 하면서 발생한 매출의 대부분은 비즈니스 은행 계좌에 입금이 됩니다. 그리고 이 입금된 금액이 그 해의 매출액과 같겠죠. 물론 입금시키지 않은 매출이 있을 경우나 발생주의로 회계 처리를 하는 경우 그 금액에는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무감사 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 그 이유를 감사관에게 설명해야 하는데요. 분석을 하는 방법은 먼저 은행 계좌에 입금된 금액을 모두 합한 뒤 소득세 신고서에 매출로 보고한 금액과 은행 계좌에 입금된 금액을 비교하여 만약 은행에 입금된 금액이 매출보다 많을 경우 차이가 나는 금액에 대해 자금의 원천을 묻게 됩니다. 이를 통해 보고되지 않은 소득을 발견할 수 있고 보고된 금액과 실제 소득 금액의 차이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분석의 시간 소요가 상당하긴 하지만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세무감사 시 은행 계좌 분석은 중요한 감사 절차가 됩니다. 감사관은 은행 계좌뿐 아니라 Form w2, 1099 그리고 제3의 기관으로부터 제공받은 자료를 참고하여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소득세 신고서에 비즈니스 매출이 50만 달러인데 비즈니스 계좌에 입금된 금액이 55만 달러라면 그 차액인 5만 달러를 규명해야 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때 차액 규명을 하지 못한다면 소득이 누락된 것으로 보고 추징세금과 벌금 이자를 부과합니다. 따라서 소득으로 보고한 금액보다 더 많이 입금될 경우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증빙 자료를 잘 보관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자료들을 보관해 두면 좋을까요? 먼저 비즈니스의 경우 투자한 금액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식 또는 지분을 나타내는 투자 근거를 마련해 두고 투자 금액의 자금 원천 역시 감사관이 물을 수 있으므로 그에 대한 증빙 자료를 보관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은행으로부터 받은 융자 금액의 경우는 은행에서 발행하는 론 관련 서류를 제시해야 하며 개인 또는 다른 회사로부터 빌린 자금은 차용증과 수표 사본을 준비해두고 경우에 따라서 빌려준 사람에 대한 정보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 간혹 자동차나 재산 처분한 금액이 deposit 될 수 있는데요. 이때에는 계약서와 수표 사본을 보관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인카드 사용하시나요? 회사 카드를 여러 직원들과 함께 사용하고 계신가요? 여러 명이 사용하는 법인카드 정리가 쉽지 않죠. 제대로 사용되고 있는지 또 어디에 얼마나 쓰고 있는지 statement나 받아봐야 확인이 가능할 텐데요. 이젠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직원이 사용하는 순간 그 내역이 내 손 안으로 쏙 들어옵니다. 직원 횡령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바로 알게 되니까요. 똑똑한 AI 기술을 탑재한 바로 BCFI가 해결해 줍니다. 오늘부터 회사 돈 관리는 BCFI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